자, 이건부터 이제 니다.
아, 이거. 그래.
나 네 이름 불러도 되나?
누구, 안 된다.
<laughs>
그건 아니다.
둘리야.
그때 이 친구야.
둘리야. <laughs> 둘리야. 진짜. 병신이 됐구만. <laughs>
진짜 실망이 큰가, 이제.
조금 따끔할 거야.
부들부들.
더,
아, 이러지 마세요.
더, 더.
지금 블러드 레벨이 달고 있습니다.
<laughs>
선생님, 저 사실 간호사입니다.
좋았어. 어, 씨발. 으아, 아, 아, 둘리야.
아, 근데 사실 왜 저러세요? 아, 근데 사실 내가 보기에는 하면 니가 좀 느리다. 아, 아프다. 출혈이잖아, 지금.
진짜.
시작하자마자 출혈.
아니, 마취제가. 아!
과연, 아, 어디 찔러, 어디 찔러. 아, 따가라. 뭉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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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니를 찔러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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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취제 왜 이래? 발작이다. 마취제가 발작을.
야.
이거다. 아!
너무 잔인하다.
둘리야. 내가 구해줄게, 마!
진짜 너무 잔인하다.
허, 허, 아.
와, 와, 와. 전 둘리가 아닙니다. 이 새끼의 친구입니다. 아, 왜 이래, 왜 이래, 이 양반아.
좋았어.
그만해. 아. 이러다 나 출혈돼. 아, 장기, 덜렁덜렁.
아, 좋았어.
다 된 거임?
아니.
좀 깔끔하게 안 돼?
걱정 마. 갈비뼈는 다시 자란다고.
누가 그래, 개새끼야. 누가 그러냐고. 아, 근데 왜 저 안에 다 들어가 있어? 좀 빼봐. 더럽다. 아, 설마, 설마, 손으로.
아, 왜 안 빼져, 씨발.
네네네, 설마 근데 간이야?
어.
나 담배 존나 많이 피는데 왜 이렇게 더러워?
오케이, 좋았어. 아, 어, 어.
양반아, 뭐해?
둘리야. 이거 뭐야.
이 양반 어디네? 네. 개창.
아, 아.
조용.
완벽하구만. 자. 둘리야.
자식.
뺐구나. <laughs> 아니, 그러지마, 나한테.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내 몸의 일부분이었다고.
<laughs>
쏙. 저거. 근데 뭘 가는 거임?
쏙.
심장을 가는 거였나?
어. 야, 내 심장! 안 돼! 둘리 간이! 아, 둘리의 심장이.
그만 찔러. 잠깐만, 내 심장 어디 간대? 해명해라. 저러면 안 되는 거야, 이거? 아니네, 안 떨어졌네.
어. 간호사, 메스!
저 간호사 아닌데요.
식도를 잘라야겠구만. 싹둑.
물음표, 식도? 식도? 이 양반아, 내 식도.
아, 씨발, 출혈.
와, 피 존나 많이 난다. 콸콸콸.
좋았어.
근데 피 많이 나는데 저거 위에 저거는 별로 안 나네.
심장을 자를 시간이구만.
심장 뛰고 있대, 신기한 게. 저 춥다.
씨발, 담배를 얼마, 아, 출혈이. 진짜, 단단하네.
잠만.
오케이. 빨리, 빨리, 출혈이 심해. 빨리, 안돼, 둘리야. 내가 살려줄게.
내 심장 왜 저렇게 파래? 빨리 해명해.
자, 자, 좋아, 좋아, 쏴, 좋아.
뭐야, 저거 끼운 거야?
아,
<laughs> 그만 찔러. 아, 야, 그거 더 난다. 뭔데, 저 뭔데? 그래도. 난 눈 이제 안 보이는 거임.
아,
부들부들.
끝.
뭔데 나왔다. 뺨 때리지 말고, 개새끼. 뭐야, 이게 끝난 거야? 야, 저 따구로 했는데.
예.
와, 이제 개쓰레기네. 이제 전병준 갖고 하자. 빨리 빨리 전병준으로. 나 노래 안 듣고 있다, 사실. 마우스, 오디오, 마이크 겹쳐가지고. 뭐, 이거는 왜 이렇게 잔인함? 대가리가 설마.
둘리야!
잠깐만, 아직 안 보여, 아직 안 보인다고.
둘리야, 왜 또 여기 왔니?
아저씨, 저 둘리 아닌데요. 잘못 보셨어요.
예.
<laughs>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나한테 왜 이래. 나한테 왜 이러냐고.
일로 와. 일로 와.
아, 좀 아프네요. 근데 왜 안 자르고 있어? 잘랐네. 부서져 나는 이 느낌 좋아. 왜 저래, 나 얼굴.
옆으로 꺾어, 이 병신아.
니가 꺾게 만들어 놓고 뭘 꺾어.
이 병원 내가 다 가봐.
야야야, 씨발, 아, 야, 잠, 야, 이거 놔, 병신, 아, 돌아, 이 새끼.
나 안 보임 아직. 아, <laughs> 니 아파 보인다. <laughs> 니 손가락이.
출혈, 아, 출혈이.
야, 니 뭐 한 개 떨어뜨렸다. 주사에.
<laughs>
니 주사 한 개 떨어뜨렸다.
안다.
뭔데? 저건 니한테 하는 거 아이가. 내 방이야. 나자 문혜인. 너무 징그럽네.
좋았어.
저 검정 색깔 뭐임?
간호사, 메스,
예, 선생님.
싹둑.
으, 왜 내가 아프지? 난 간호사인데. 이 둘리 새끼 뭐예요?
둘리야, 니 새 내다, 이 병신 새끼.
세상에. 이제 영어는 100점 맞출 수 있겠다. 뭐야, 저게 성공한 거야. 해명해, 해명해라고.
이거 A 플러스 플러스 받았다, 이거.
모래 튀긴 거 봤는데 개새끼야.
이거, 이 병신아.
어디? 맞네. 그 내가 대신해줬던 거 아닌가? 찔렸죠, 개새끼. 지금.
둘리야!
<laughs> 개새끼. 똑같은 거가.
왜 이번에 우주에 있니?
우주 아닌데?
야야야, 심장, 심장, 심장.
지금 닫아놔야 되잖아, 저거.
야야, 다시 하자.
왜? 망했다, 닫아.
젠장! 둘리야.
야, 창호 블랙 그 풀어달래. 지가 지금 들어올 거래.
꺼져라.
추천해준대.
꺼져라.
지금 창호랑 롤 중이거든. 야, 부탁한대. 블랙 풀어달래.
꺼져라.
지가 이름 안 밝힌대, 이자.
꺼져라.
친추하고 그거 하러 온대, 절차.
꺼져라.
화면 공유해봐. 아, 니 때문에 좀 늦었다, 이가. 뭐야, 이 새끼.
이 새끼. 씨발, 봐봐라. 갈비뼈 다시 자랐다, 이가. 자식.
이 나쁜 놈. 내 갈비뼈를 마음대로 자라게 해.
어.
어, 으, 익, 윽, 액, 윽.
쏘. 아이, 씨발, 쓸모없는 거. 이리 오리라.
니 죽인다.
<laughs> 일로와. 들어와. 야야, <laughs>
나한테 이러지 마, 나한테 이러지 마. 니 솔직하게 잘 못하지? 왜 이렇게 솔직해?
앞이 안 보여. 썰어버리지, 그냥.
니 의사 자격증도 없어, 솔직하래라. 빨리 말해봐. 의사 자격증 있나?
십창년.
물음표.
십창년.
물음표. 물음표.
십창년.
내 인연 죽여버리겠어.
<laughs>
아, 미쳤다.
둘리야.
나한테 왜 이래? 빨리 말해봐. 너 나한테 솔직하래. 양심 있지? <laughs> 너무 잔인하게 죽었다, 솔직히. 빨리 말해. 너 나 싫어하지? 빨리 말해.
아, 스트레스 좀 풀렸다.
쓰레기 새끼.
뭐 이창호 풀어달라고?
자기가 들어올 거라 추천해준대.
쓰레기 새끼.
이 새끼 추천한단 말해. 풀어주는 꼬라지 마라.
아니. 근데 그 이창호 새끼 네 이름도 밝혔잖아.
걔한테 내 이름. 몇 명 본다고.
그래? 말해도 되겠네.
<laughs>
야, 장,
왜?
재,
잔다르크.
혁.
왜 차워? 왜? 왜 해주니? 빨리, 빨리 풀어봐. 일단은 말할게.
알았다.
들어오라고.
진짜, 아, 예. 니 질착이나 해라, 니. 이 새끼.
대리 오빠가 해줘. 응? 이 새끼.
했다.
풀었나?
아, 했다.
뭘 해?
풀었다고. 좋았어. 이제 둘리의 둘리야!
나한테 왜 이래, 나한테 왜 이러냐고. 이 아저씨야. 내가 니한테 뭐 못해준 게 있냐고. 나
둘리야!
진짜 너무 잔인하다.
새끼. 병원 좀 그만 오렴. 여기 와서 뭐가 도움이 된다고.
내가 개새끼.
또라이 새끼.
내가 보고 싶어서 왔다고 생각해. 제작자 새끼가 내 맘대로 보냈어.
이번엔 콩팥이 또 이렇게 병신이 됐다고.
아, 커서 괜찮다, 크기가.
일단은
저한테 풀었다 말할게.
좋았어.
귀엽다. 지금 너무 집중 중.
아니!
아니, 전 솔직히 너무 잔인하다 생각 안 드냐고.
이건 수술이야. 잔인할 수밖에 없다고.
틀렸어.
하지.
그건
50억짜리 내 시계가.
물음표. 그게 50억이나 해. 뭐라고. 10억.
가도사.
네?
메스도 아닌 메스 들고 와.
예?
싹둑.
메스는 전설의 동물 파이리가 진화하여 만들어진 이 세계 최고의 동물 김메스씨.
좋았어.
어떡해. 의사 선생님,
대장을 뗐다.
의사 선생님, 이건 너무 위험해요.
자, 둘리야, 네 대장이야. 인사해야지.
아니, 안녕, 대장아. 내 대장이 잘 지냈어? 대장아, 이제 소장이랑 만날 때구나.
<laughs> 아, 씨발. 이리 온나. 가도사, 메스.
네. 메스 살 돈을 주세요.
잘라. 싹둑.
저 자른다고요.
자, 둘리야, 네 소장이다. 인사하렴.
저 소장 지금 몸 안에 있는데 해명하시죠.
자, 두 개다.
헉, 내 소장이 두 개나 되다니.
인사하렴. 자, 간호사. 위를 잘라.
아?
좋았어. 어디?
잠만.
둘리야, 네 위란다. 인사하렴. 둘리야, 네 간이란다. 인사하렴. 이거 인스샷 찍어야 되는가요? 에헷, 에헷, 갭체. 아, 예쁘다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아이씨. 안 잡혀. 하대! 야, 마취제가. 이런, 망했구만.
님이 관어 사생. 제가
에릿! 이거다. 또 다른 베스.
이러지마. 나한테 왜 이래.
넌 아직 콩팥이 썩었다고.
야, 저거 이제 김혜준이야.
이리 오리라.
정말. 못 간다면 어쩔래 어쩔래.
싹둑.
물음표.
됐어. 콩팥에 뗐구만. 너 이제 오줌을 쌀 수 없어.
<laughs> 어머나. 어떻게 그렇게 심한 오줌 많은.
자, 너의 콩팥이다. 인사렴.
콩팥씨 이리와. 일로 오라고 콩팥씨. 아, 콩팥씨 왜 이렇게 썩었어? 너 담배 존나 많이 펴나봐.
<laughs>
미안해. 평소에 잘해줬어야 되는데.
아, 씨발.
콩팥.
콩팥이 작아가지고 안 잡힌다. 진짜 나머지 콩팥도 줘야 되는데.
나머지 콩팥 그 더러운 걸 왜 갖고 있어 너가. 그 역겨운 거 빨리 버려. 버리지 않으면 너는
오케이, 됐어. 너의 다음 콩팥이야. 인사하렴.
그 내 거야.
이런, 떨어졌군.
저기야 기드.
됐어. 박조의 콩팥을.
너무 잔인하다 근데 솔직히. 왜 이렇게 널브러져 있니 장기들이.
자, 이리 오려. 으, 만지기도 싫군.
거짓말 다 만지는 거 좋으면서. 빨리 와.
좋았어.
<laughs> 좋군.
박조. 오른쪽 거는 박씨 거, 왼쪽 거는 조씨 거다.
물음표.
<laughs>
님 취향 그따구로. 아무래도 취향 같아.
수고해라. 이걸로 오줌을 쌀 수는 있을 거다. 왜 안 끝나지?
아!
정말 완벽했는데. 이거 뭐야. 빨리 끝내. 게임을 끝내야 된다고.
있구요! 오케이.
빨리 끝내!
나.
왜 안 끝나?
안다. 아빠가 내한테 그렇게 말하라 했다. 님. 님.
예?
님.
예?
귀여우신데.
좋았어!
하, B가 인간인가? 어떻게 B등급을 받을 수 있을까? 에휴. 에휴.
둘리야!
<laughs> 이러지 마.
<laughs> 이번엔 왜 구구차에 있니? 이런 미친 새끼. 뭐요? 운동장에서 쌤 지랄하다가 넘어져서. 이 둘리 새끼. 걱정 마. 내가 아름답게 고쳐줄게. 들어와. 들어와, 마. 씨발. 아. 아. 쫄리야. 할 수 없군. 출혈이 심해요. 못 살린다고. 빨리. 도끼. 도끼야. 이 새끼. 개새끼. 파티. 진짜 마지막이다. 도끼 가자, 진짜.
오!
오. 허. 허. 아. 와, 이렇게. 대가리 빨리 뜯어. 뭐해, 십창년. 제자. 일단은 못 살리게. 갖다 버려!
나 피 없구나.
<laughs>
오지마.
소화기. 안 잡혀지나.
진짜
일로와.
잔인하시네, 이 아저씨. 님, 이거 신고해도 되잖아요, 잔인한 걸로.
졸리야.
왜유?
일어나. 개새끼야. 이제 보니까 니 나한테 블랙은, 아이, 벙어리 두 번 줬어.
꾸요! 이제 알았나? 블랙? 잠만, 나 설마. 아, 나 왜 강제 시켰어? 매니저 왜 없앴어? 아, 매니저 다시 주지. 난 이 세상에서 매니저가 제일 좋던데.
돌리가 죽었구만.
<laughs> 이 아저씨 잔인하시네. 니 근데 왜 이렇게 잔인한 거 좋아해?
원래 이렇게 잔인한 거 좋아하나?
아, 아,
태생인가? 어, 니 귀엽다.
아.
근데 왜 안 해?
너무 슬프다.
그래서 안 하고 있나? 빨리 다음 거 이어가자. 상극 둘리의 대모험?
<laughs>
또 그걸로 유튜브 올리면 뺨 때려.
어떻게 하대?
지금 녹화 안 하고 있지?
하고 있다.
지랄 말고 새끼야.
진짠데. 야, 이거 아, 나 외계인 보여줄 텐데.
음.
전화번호를 모르겠다. 여기까지.